찌찌기들아, 친구들은 있나 또? 이거지. 친구 있다? 손. 친구 없다? 네 친구 없다 했지? 이거 뭐야 이거? 이 친구 여기 있네 여기. 와, 귀엽게 생겼다 진짜. 지지. 생지는 진짜 귀엽게 생겼어. 자, 자, 니도 보자. 자, 아프리카TV 나온 걸 복구하는 자. 아이, 이거 안 죽이게 이거. 죽인다. 어, 쥐새끼 잡는 걸 하겠습니다. 어, 원래 쥐새끼는 어, 다 잡아야 됩니다 오늘. 네, 잡아야 하는데 가보니까 엉망이 되어 보니까 완전 개판이더라고요. 네, 지하방은 없는데, 아, 카야님 반갑습니다. 다섯님 반갑습니다. 오늘 쥐새끼들 잡는 방송 하겠습니다. 오늘 쥐새끼들이 지금 밑에 층에 다 쥐똥이 엄청 많이 자랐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내가 가서 오늘 왔으면 내가, 내가 가까이 구오기가 나올 것 같다. 구오기. 구오기가 나올, 구오기가 나올 뻔했다고 내가. 뭐 안 먹고 있는데 갑자기 구오기가 구토 한, 구, 오바이트가 나올 것 같다고. 그 면제 맞고. 맞아, 맞아요. 여기 제가 멀치 떴는데 멀치 여기 없어졌어요. 네, 어제 멀치 떴는데 없어졌더라고요. 여기가 이, 이 지금 지저분하죠. 여기 똥이에요. 여기는 괜찮은데 그 다음에 여기 북이 나옵니다. 여기 들어가면 저, 저 비유 약한 사람 보지 마세요. 저 많이 이거 보세요, 근데 햇님 형님들 먹힙니다. 이게 다 똥이에요. 이거 이게 쥐똥이에요. 어, 안 되노. 친구들 팬이지. 자, 여러분들 쥐, 쥐도 세 개. 이거 썸네일 좀 찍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집에 쥐 있으면 말해주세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뭐야, 안 나네. 왜 물 붓나? 어, 쥐들은 물 부으면 이 물냄새 맡고 멀치 냄새 맡고 옵니다. 여러분, 쥐들은 멀치를 좋아합니다. 여기 빠지고 쥐들이 엄청 먹기가 좋아요. 보세요. 보이세요? 죄송합니다. 빠질게요.
자, 됐어. 됐고, 자, 아이, 유튜브 보는 분들 주작이야 주작이야 하는데 진짜 한국쥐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쥐들이 멘세 맞고 옵니다. 자, 이걸 하나는, 자, 여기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쥐 두 마리씩 잡힌다. 자, 여러분들 내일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보세요. 아, 이 영상 아니고 내일 어, 한 열두 시 오전 말고 오후 열두 시쯤에 한번 찍어 오겠습니다. 자, 쥐들아 꼭 잡히기 바란다. 연어 새끼들. 가고요. 어디서 쥐가 돈지 모르겠네. 벌써부터 멘세가 심상치가 않다. 여기 근처에 있다 뜻이다. 자, 여기 하나 설치했습니다. 예, 이거 하나 더 해야 되는데 내가 하나 더 해야 되겠다. 네. 나도 졌다고 예상했는데 나 어, 어제 한 십이 대 삼으로 터질 것 같았는데 불펜이 좀 부족해가지고. 근데 예상보다 분량이 엔씨가 잘했어. 달크도 잘했다 하더라고요. 오늘 컨텐츠 뭡니까 이니님들? 예? 쥐 잡는 놈, 쥐들 잡는 놈이잖아요. 쥐 잡아야죠. 쥐 새끼들 잡으러 갑시다. 잡으러 갈까요? 근데 쥐 새끼들이 안 잡히실 것 같아. 예, 야부네 오늘 이, 이 영강이에요. 예, 야부 이 영강. 자, 오늘 쥐 몇 마리 잡을 것 같습니다. 그때는 한 마리 잡혔잖아요. 이번에 한 열 마리 잡자. 어, 어 쥐더단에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들어가자. 쥐도 한, 와, 내 그 꿈이 나왔어. 장마 때도 잡자. 원래 저 여러분들 쥐들이 장마가 많, 쥐, 쥐들이 장마 때가 많아요? 아니, 내가 네이버에서 보니까 쥐, 쥐가 많은 이유, 장마가 많대. 장마 때 되면 쥐들이 맨 하수구 맨 콩콩 맞고 온대. 그 이유는 번식도 하고. 아, 얘 안 잡혔다. 안 잡혔네. 아, 나. 어? 찌찌가! 찌찌가! 어? 한 개는 다쳤는데? 어, 맞다. 잡힌 거 맞지? 종이! 어, 보내줄게. 자, 자, 한 마리 잡혔어요. 뭐, 애기쥐가?
자, 멀치 좋은 효과. 오. 자, 얘한테 물어볼게요. 야, 찌찌가 친구는 있나? 근데 몸이 기다. 몸이 길어. 친구는 있나? 친구 있나 저기? 친구는 있나 여기? 친구는 있나? 여기 친구 있나? 이때 친구 있대. 그만. 친구 있대. 아, 종이야, 네 친구 놀린다. 뭐. 자, 여기 두 번째. 아니, 아니, 니, 니만, 니 아니라고. 니 아니다고. 얘들 물어보는 거다, 얘들. 야, 듣지 마. 무섭다. 할게요. 야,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이 빨리 보내줄게, 내가. 이거, 이거, 이거 좀 먹었다. 그럼 여기 분명히 뭐가 있다 뜻이다. 이거 먹히야, 이거, 이거. 자, 두 번째 갑니다. 아, 제발, 제발. 하나, 제발 친구 없으면 좋겠다. 내 혼자만 있으면 좋겠다. 무섭다. 내 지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무섭긴 무섭. 하나, 둘, 셋. 야, 마, 니는 뭐하는 놈이고? 개새야. 뭐야, 얘는? 어? 얘도 잡혔다. <laughs> 뭐야? 오늘, 오늘 이 상, 이, 야, 동해야, 니도 새끼야. 뭐야, 이거? 야, 개새야. 동해야, 니 그 같은 애 아니지? 아유, 진짜 이게 뭐하는 놈이야, 얘들도. 지금 지치겠다, 진짜. 개새끼. 뭐하는 놈이야, 얘는. 보내줄게. 가만히 있어요, 니도. 자, 두 번째 치. 고마워요, 고마워요. 많이 묻다, 아이가 친구야. 밥은 먹고 되니야. 어. 왜, 오빠가 왜, 이거야. 음. 이야, 이 새끼들이. 여기서 거의 다 찌찌간다. 카톡에 올려. 예, 감사합니다, 형님. 찌찌기들아. 친구들은 있나 또? 이거지. 친구 있다? 손. 친구 없다? 니 친구 없다 했지? 이거 뭐야, 이거. 이 친구 여기 있네, 여기. 와, 귀엽게 생겼다, 진짜. 찌찌. 생지는 진짜 귀엽게 생겼어. 자, 자, 니도 보자. 자, 아프리카TV 나온 걸 복구하는지 알아. 아이, 이거 안 죽이게, 이거. 죽인다. 쥐 안 죽여. 여기는 너 보내줄 거야. 어. 자, 배고프긴데 가면서 배고플 테니까 니 연어석 때는 밥 줄게. 자, 밥 먹어. 새끼 무서워가지고. 새끼들 안 믿네. 안 묶이네 왜 잡히노, 니는. 너도 죽여. 멀치 뭐야지. 어, 뭐야. 가면서 배가 고프기다 뭐야. 자, 뭐야. 니는 있다, 연홍소가. 자, 여러분들. 지야, 나도 방송해야 형이나 형이 응원해줄게. 더 멀리 가자. 우리 케어 많이 봐주세요. 유튜브 보는 분들 케어 구독 좀 한번 눌러주세요. 자, 도착했다, 이님들. 일단 사람이 있으니까. 도착했거든. 도착했는데 빨리 보내줄게. 아, 저기 닭장 보내주면 닭 진짜 꿀잼인데. 닭 보내주면 꿀잼인데. 뭐 단톡은 왜? 아, 진짜? 카이님도, 카이아님이 내 방송 홍보했다고? 닭 소리 나지? 닭 보내주면 진짜 죽는다. 자, 보내드릴게요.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도대는 가연이. 자, 유튜브 보여주세요, 형님들. 무조건 올려주세요, 형님들. 자, 동해, 동해. 자, 아니요, 가, 가야, 연놈들아. 아가야, 가, 따가, 따가, 저쪽 갔다, 그래. 친구들은 아닌가. 자, 보냈어, 이거. 보낸 거 맞죠? 가는 거 맞죠?